안녕하세요. 연세반디 치과교정과 원장 백인규입니다. 소아교정 치료가 일단 연령으로 보자면 대개 칠 세 전후에서 한 십일 세 이전 이 정도까지가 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연령보다는 조금 더 더 우리가 어, 지표로 삼을 수 있는 건 치령이라고 하는데, 어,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교환되면서 나타나는 걸 치령이라고 하는데, 영구전치 앞니 네 개가 나온 다음에는 우리가 어, 공간이 어느 정도 부족할 것 같다 이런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정확하게 어, 일 차 교정 치료, 소아교정 치료가 필요한지 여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악궁을 확장하는 것도 포함해서 어, 치아 이동을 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도 사실 유지는 좀 필요합니다. 우리가 일 차 교정, 소아교정 같은 경우에도 주로 가철성 장치를 이용해서 악궁 확장을 한다든지 부족한 부분을 밀어준다든지 이런 교정적인 이동을 발생시키게 되는데, 그 이후에도 이동이 일어난 다음에도 장치를 바로 빼고 지켜보는 게 아니라 유지기간을 좀 충분하게 가져야 되고, 후속 나온 영구치들이 올바른 위치로 잘 물리고 있는지까지 확인을 한 다음에 가철성 장치를 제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따라서 유지만 충분하게 된다면은 그 이후에 더 틀어질 가능성이 높아지진 않고요. 오히려 이제 그런 어, 성장기에 어, 소아교정 장치를 이용해서 우리가 얻는 이점이 조금 더 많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구치가 다 나온 다음에, 나온 다음에는 치아를 뭐 밀더라도 이가 약간 쓰러지거나 이런 경우가 많고요. 소아, 우리가 아직 성장기에 있는 그런 친구들 중에서는 확장을 하게 되면 이 천장까지 같이 넓어지기 때문에 좀 더 온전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를 좀 빼야 될 케이스에서도 먼저 소아교정 장치를 이용해서 공간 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친구들은 나중에 후속 이 차 교정 치료를 할 때에도 이를 안 빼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 유치열기 때부터도 이런 거는 이제 부모님께서 사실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, 정상적인 교합, 정상적으로 물었을 때 윗니가 아랫니를 덮어야 됩니다. 그런데 위아래 앞니가 거꾸로 물린다, 아래 치아가 더 나와서 물린다든지, 혹은 볼을 살짝 이렇게 제끼고 봤는데 물었을 때 보니까 한쪽 측면, 어금니 쪽도 마찬가지인데 윗니가 아랫니를 못 덮고 거꾸로 물린다, 이런 반대교합 경우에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유치열기 때부터도 먼저 치료를 시작을 합니다. 그 다음에 과개교합, 어, 위아래가 덮고 있는데 아래 치아가 잘 안 보인다, 혹은 아래 앞니가 치아에 닿지 않고 위 입천장에 닿아서 잇몸이 좀 붓는 경우에도 어, 과개교합을 우리가 의심할 수가 있거든요. 이런 경우에도 어, 일 차 교정 장치를 이용해서 그런 교합을 차단하고 심화되지 않게 막아주는 게 좋고, 또 반대의 경우 어, 위아래 어금니는 잘 물리고 있는데 앞니가 이렇게 자꾸 떠서 우리 아이가 자꾸 혀를 자꾸 내미는 것 같다, 이런 개방교합인 경우에도 소아교정 치료를 통해서 앞니가 위아래를 덮을 수 있게 어금니의 맹출을 조금 더 막아준다든지 이런 게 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유치열기 때는 정상적으로는 위의 치열은 송곳니 주변에는 약간의 틈이 있는 게 사실은 정상이에요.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. 아래 앞니는 네 개 치아 앞니 사이에 공간이 있는 거를 사실 정상적으로 봅니다. 근데 이제 오히려 유치열기 때 촘촘했던 친구들은 어, 나중에 물론 성장하면서 악궁의 폭에 그 다음에 길이의 성장이 일어나지만 그거가 영구치가 나올 것만큼의 사이즈는 충분히 보상이 안 되기 때문에 대개는 촘촘한 가지런한 친구들은 울퉁불퉁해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처음에 유치열기 때부터 그렇다고 미리 치료를 시작할 필요는 없지만 영구 전치, 앞니 네 개가 나오고 나서는 대개는 이제 공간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소아교정 장치의 치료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음, 타겟팅하는 목표 자체가 다른 거예요. 어, 소아교정 치료는 개별적인 치아의 이동을 도모하는 건 아니고 분석을 해봤더니 후속 나올 영구치들의 공간이 부족할 것 같다, 이런 경우에 미리 어, 공간 확보를 통해서 영구치가 나올 공간들을 마련을 해주는 거, 혹은 골격적인 부조화가 있는 경우에 이제 그런 부조화를 차단하거나 혹은 어, 성장을 개선하거나 이런 걸 통해서 어, 골격적인 올바른 성장을 유도하는 거, 이런 거에 목적이 있는 거고, 어, 성인 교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치아를 하나씩 개별적으로 움직, 움직여서 목표가 가지런하게 하고 그 교합 자체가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전혀 이제 두 가지의 목적이 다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개 소아교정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어떤 부착하는 장치도 쓰긴 하지만 대개 보통은 뺐다 꼈다 하는 가철성 장치를 이용해서 교정 치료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고요. 성인들은 또 이제 치아마다 브라켓과 와이어의 어떤 고정식 장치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정이 끝나고 나서의 유지도 좀 다를, 다를 건데, 소아교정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쓰던 확장 장치를 그냥 그걸 유지하는 경우도 있고요. 혹은 영구치가 무, 무리, 무리가 없는 위치로 잘 나왔으면은 그냥 그 장치를 빼고 유지 장치를 더 쓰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. 반면 이제 성인 교정 같은 경우에는 교정 치료를 끝나고 나서 앞니 쪽은 안으로 안 보이게 고정성 유지 장치를 부착을 해서 유지를 하게 되고, 뒤에 있는 어금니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철성 장치를 병행을 하게 되죠. 그래서 그런 유지 측면에서도 좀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이들을 설득을 해서 어, 잘 끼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할 텐데, 학교 갈 때도 물론 장치 장착이 약간 어려운 경우도 있고 학교 갔다 와서도 또 학원을 가는 <laughs> 경우가 또 대부분이어서 이 장치 자체의 착용 시간이 사실은 좀 문제가 좀 많습니다. 교정학 교과에서 나오는 원칙적으로는 어, 어떤 가철성 장치를 이용하더라도 어, 교정치료가 원활하게 진행이 되려면 사실 풀타임을 해야 돼요. 어, 밥 먹거나 양치할 때 빼고는 최대한 많은 시간을 껴야지 좀 더 안정적으로 뭐 확장이라든지 미는 것들을 할 수가 있고, 그 후에도 유지가 더 잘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끼는 시간이 줄어들수록 이제 아무래도 교정치료에도 좀 영향이 미치게 되겠죠. 진행 자체가 더뎌진다든지, 혹은 어, 장치는 이만큼 돌아갔는데 우리 친구 악궁은 못 따라가서 교정치료가 오히려 더 역행을 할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어, 사실 이제 장착 시간에 적어도 어, 열두 시간, 열네 시간 이상씩은 껴줘야지 의미 있는 교정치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소아교정 장치는 이렇게 부착성이 아니라 뺐다 꼈다 하는 가철성 장치를 이용한다고 했는데, 조금 좀 일반적인 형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물론 이제 이런 성분들은 뭐 성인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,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이제 확장하는 부분 스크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걸 돌리면서, 돌리는 거는 보통 이제 보호자분들께서 해주십니다. 돌리면서 공간이 부족한 곳들을 확장을 통해서 공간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얘는 이제 말 그대로 뒤쪽에 있는 이런 고리를 통해서 뺐다 꼈다 하는 가철성 장치인 거예요. 그래서 아무래도 확장이 일어나고 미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처음에는 어, 우리 확장하는 당시에는 좀 풀타임을 끼는 게 권장이 되지만, 사실 이제 그게 좀 어렵다면 적어도 열네 시간 이상씩은 좀 껴줘야지 효과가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가철성 장치로 하는 경우가 많아서 주로 이제 좀 협조도가 많이 필요해요. 어, 예를 들어서 보호자분들께서 이제 날짜에, 제가 알려드린 날짜에 맞춰서 달력에 잘 기입을 하시고 잘 이렇게 돌려주시는데, 장착을 끼고 탈거하고 이런 것들은 보통 우리 환아, 소아 친구들이 해야 되는 건데, 어, 그 잘 끼고 있는지를 체크를 못 해주시고 돌려있는 것만 열심히 해주시면은 장치만 이렇게 확장이 되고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입안에 안 맞게 되니까 좀 심한 경우에는 교정치료 자체가 잘 진행이 안 될 수도 있고, 어, 장착 시간이 좀 부족하거나 잘못 끼고 있는 경우에는 또 이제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또 이동이 일어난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호자분들께서 우리 친구가 잘 끼고 있는지를 좀 중간중간 계속 체크를 하는 게 필요하고, 마찬가지로 소아 친구들도 아무리 끼는 게 좀 불편하더라도 협조도 어느 정도의 의사의 지시에 맞는 어, 협조도가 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소아교정 치료가 어, 필요한 케이스라든지 또 소아교정 치료 중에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렸고요. 이상 연세반디치과교정과 원장 백인규였습니다.